자, 여러분 이게 진짜 피규어 중에서도 역대급. 어? 아, 뭐야 이거 날아가네? 아니 미친 물고기까지 만들었어? 뱀이랑 전갈? 하, 역대급 바꿔야겠다. 위키 위키 아, 위키피규어의 스카이러너입니다.
어, 뭐야?
위키 스카이러너입니다. 자, 아무데나 역대급 붙이지 마라. 그러면 안 된다. 이게 진짜 피규어의 역대급 of 역대급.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그런 역대급 피규어를 정리해드렸던 적이 있었죠. 아, 물론 제가 정리하면서 생각을 했어요. 언젠가는 이런 역대급 이 자리도 바뀌겠지 생각하긴 했는데 일 년도 안 돼서 벌써 자리를 내줘야 되는 건가? 일 줄은 몰랐죠. 역대급 피규어 중에서도 상위권을 차지했던 두 피규어, 프라임원의 제트파워 옵티머스 프라임, 시네마켓 프레데터가 각각 또 최대 라이벌을 만나게 됐습니다. 바로 피규어 중에서도 스케일이 큰 폴리스톤 스태츄, 보통은 한 이 정도 만들겠지라는 생각을 여지없이 깨버리고 나는 피규어 제조사인 프라임원 스튜디오 주목의 신작 제트윙 옵티머스 프라임 정글 프레데터 일 대 삼 스케일입니다. 먼저 제트윙 옵티머스 프라임, 영화 트랜스포머 세 번째 작품인 다크 오브 더 문에 등장했던 옵티머스 프라임의 공중전 버전이죠. 전작인 리벤지 오브 더 폴른에서는 비슷한 제트파워 옵티머스 프라임이 등장했는데요. 동료의 힘을 빌어서 급조했던 합체이기 때문에 바로 역할을 다하고 사라졌었는데 이번에는 좀 더 본격적인 준비된 병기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드릴러의 공격을 피하던 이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이었죠. 이전에 제트파워 옵티머스 피규어를 만들면서 아 정말 이거 하나만 있어도 트랜스포머 그냥 끝이다 끝. 배불러 역대급 피규어를 만들었던 프라임원. 그리고 이 새로운 제트윙 버전으로 다시 한번 역대급을 넘어서는 역대급 over 역대급 신작 옵티머스 프라임 스태츄 피규어를 공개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넘어서는 건 나뿐인가? 자, 프라임원에서도 직접 얘기하고 있지만요. 일단 먼저 눈에 띄는 점, 그동안의 수많은 프라임원의 트랜스포머 스태츄 피규어들 중에서도 최초로 역동적인 포즈로 만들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또 미쳤죠. 높이가 일단 일 미터 넘고 폭도 일 미터가 넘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무거운 폴리스톤 스태츄 피규어들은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뭐 하중이나 전시, 보관 이런 등등을 감안하게 되면서 이 포즈가 거의 그냥 서 있는 자세, 뮤지엄 포즈로 나오는 게 대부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에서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움직이고 있는 스태츄 피규어 그 자체가 정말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트윙 옵티머스 프라임, 극중에서 인상적이긴 했지만 화면이 워낙 빠르게 흘러가다 보니까 아마 이 모습을 제대로 확인한 분은 좀 드물 거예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 피규어로 모습을 제대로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베이스는 극중의 상대역이었던 드릴러, 그리고 드릴러로 인해서 잔해가 돼버린 모습들을 잘 표현하고 있고요. 또 이번에는 페인팅에 많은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햇살과 뭐 그로 인한 그림자, 쉐딩 이런 부분까지 심혈을 기울였다라고 하는데 뭐 보는 바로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이전 제품들이랑 비슷한데? 헤드 variation, 엘이디 라이트 gimmick 등은 언제나와 비슷합니다.
특히 이번에는 이 제트 분사구의 light up gimmick이 더 돋보여요. 다만 본체 자체는 제트 파워 옵티머스에 비해서 좀 볼륨감이 작긴 하죠. 하지만 그걸 단숨에 뒤엎어버리는 게 바로 다이나믹한 베이스 구성, 그리고 이 사이즈에서 느끼기 어려운 압도적인 공중에 떠있는 듯한 바로 이 부유감이죠. 트랜스포머 콜렉션으로 진짜 종결자 하나 딱 추천한다면은 저는 원래 제트 파워였는데 바로 이 제트윙이 나오면은 바뀔 것 같아요. 음, 진짜로. 자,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 영화 대표적인 아이콘 중 하나죠. 정글 프레데터 일 대 삼 스케일. 프레데터는 정말 전통의 인기 캐릭터 중 하나인데요. 천구백팔십칠 년 영화로 처음 등장한 이래 무려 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뭐 영화, 코믹스, 게임, 매니아층을 중심으로 많은 사랑을 꾸준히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레데터도 종류가 참 무수히 많지만 역시 최고는 오리지널이죠. 이 첫 번째 영화에 등장했던 정글 프레데터를 만들어둔 시네마켓 프레데터 일 대 삼 스케일. 이 피규어는 프레데터 피규어의 종결자이자 또 역대급 피규어 중 하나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시네마켓이 나온 지도 벌써 십 년이 훌쩍 지났죠. 똑같이 빅 사이즈 일 대 삼 스케일로 이 시네마켓의 아성에는 감히 도전하는 제품들이 어제까지는 없었는데 프라임 원 신작으로 정글 프레데터 일 대 삼 스케일을 프레데터라는 캐릭터에 대한 경의를 담아서 새롭게 공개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시네마켓 벤치마킹 엄청 한 것 같아요. 가장 특기할 만한 부분은 원작이 그야말로 컴퓨터 그래픽 전에 뭐 특수 촬영, 특수 의상, 특수 효과 뭐 이런 클래식함이 참 매력적인 영화였는데 바로 이 요소들을 피규어에서 최대한 재현하려는 흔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원작 배우의 체형을 최대한 반영하고 있는 이 두툼한 프로포션, 이걸 보고 시네마켓 버전을 보면 굉장히 날씬해 보일 정도예요. 그리고 포즈는 시네마켓 버전에 비해서 조금 단단하고 묵직함이 느껴지는 모습이고요. 과거의 시네마켓 프레데터는 이 카리스마 넘치는 본체도 본체지만 디오라마 표현들에 대한 평가가 참 좋았습니다. 뭐 진흙의 지표면이나 정글의 숲풀, 그리고 이 물의 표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만족을 했었는데 하, 이번에 프라임 원은 정말 노렸어요. 이 디오라마 부분을 더 크고 더 디테일하고 더 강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이 강물, 이 바닥에는 실제로 이렇게 먼저 굵은 입자의 자갈들을 깔고 있고요. 여기에 투명 레진을 부어서 물의 표현을 극대화하고 있는데, 아, 이런 미친 물고기까지 넣었어. 그리고 이 프레데터 영화는 세트가 아니라 진짜 정글에 가서 촬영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진짜 위험한 뱀이나 독충들이 이렇게 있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뱀이랑 전갈도 넣었어? <laughs> 정말 그래서 본체의 존재감도 존재감이지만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디오라마 베이스가 구매욕을 더 자극하고 있습니다. 또 분위기를 살려주는 엘이디 gimmick, 이 숄더 캐논이랑 팔의 자폭장치에 넣어두고 있죠.
그리고 하, 시네마켓 버전이 그 원작 재현이긴 하지만 아쉬웠던 게 있었는데요. 바로 unmask로밖에 전시할 수 없다는 점이 아쉬웠는데 프라임 원은 이런 구성의 아쉬움은 존재하지 않죠. 당연히 unmask랑 마스크 모두 구현할 수 있을 뿐더러 클래식한 고트 마스크, 영화 본편 기획 단계에서 검토하다 폐기됐던 그런 디자인인데 아, 또 프레데터 투에도 살짝 등장했어요. 이 디자인의 마스크를 팬 서비스로 추가해주고 있습니다. 아, 물론 돈은 받겠지만요. 자, 이 정도까지 했으니까 저라면은 프레데터 종결자, 뭐 지금 프리미엄 주고 시네마켓을 사느니 그냥 이걸 사겠... 아, 시네마켓 프리미엄보다 더 비싼가? 자, 아무튼 프라임 원, 기존의 역대급 피규어를 넘어서는 새로운 역대급 over 역대급 신작 피규어, 양산까지 탈없이 무사히 나와준다면 기존 영상을 업데이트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스카이러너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